이러면 병이 아니지. 사실 기다렸어. 아까 전에 넘어갈까 하다가 이렇게. 자, 귀마 선수 쪼잡고 갈게요. 학살장기. 정형 대 정형. 진출. 상 나옵니까? 마 나옵니까? 상까지 나오세요. 안 나와? 빠른 중포 공격적으로. 제가 산수까지는 1등이었어요. 빠른 중포. 우삼줄에 먹을 거 많으니까. 우삼줄 먹을 거 많아요. 갑니다. 이게 옆으로 쓴다라는 건데요. 아니, 그러거나 말거나. 멱을 막았어? 그렇다면 상진출. 병을 붙이지 마세요라는 뜻. 그럼에도 불구하고 쓸 수는 있어요. 상병 타면 막아 잡으면 되니까. 그렇게 둘 수도 있긴 있습니다. 어? 이것은 지금 씌우면은 뭔가 나 죽었지. 안 죽나? 잠깐만요. 씌우면 차가 온다. 조를 민다. 한 칸 내려온다. 일단 보류. 살짝 띄워놓고 이제 넘어가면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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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그렇다고 지금 궁이 다시 올라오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넘어가면 일단 이 넘어 장군의 병이 하나가 사망 상태인데 이거 어떻게 막을까요? <gasps> 이러면 병이 아니지. 사실 기다렸어. 아까 전에 넘어갈까 하다가 이렇게 궁이 꼼짝마다 갈 데 없을 때까지 기다렸어요. 이러면 차가 피하면 넘어 장군의 외통수, 병을 당기면은 장군의 차가 죽죠. 자포대하고 시작. 자, 귀마로 원앙마 다시 한번 진출. 이번 판도 좌원앙마죠. 양착길 먼저 열어주는데 전판에 이것 띄웠었죠. 귀상 나가주고 귀포 넘었었나? 볼게요. 병을 열면은 일단은 5선 진출. 이건 애누리가 없죠. 묶고 가야죠. 차가 올라올 수 없죠. 이제는 나중에 중앙조를 열고 상진출하면 양득이 거의 120% 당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상대가 여기 열리면서 여기 들어오면서 반발할 수 있으니까 이거 좀 고민해야 돼요. 응? 그래도 공격적으로 병을 열면요, 이제 바닥을 오고 귀포 가서 저의 좌사줄 라인을 부술 겁니다. 그럴 거란 말이죠. 한 박자 수비해주고 진출. 여기를 양득을 막으려면 한 요 정도를 지금 미리 띄워놔야 된다라는 건데 이런 수를 두기가 참 불편하죠. 닫아주고 이제는 상 나가면 양득이 거의 필연적입니다. 그럼 상대는 오른쪽을 주고 상이 변으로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왼쪽을 때려야 됩니다. 약간 서로 공격적인 성향이 만났을 때 이런 그림 많이 나오죠. 응? 진출. 나도 빠꾸 없지 근데. 응? 여기? 잘 두시네. 아, 조금 공격적으로 할게요. 빠꾸 없이. 좋아. 브라우니님 말씀대로 상위병을 때리면 병이상을 잡습니다. 차장을 쳐서 이 상머리 눌러놓고 응수 나올 때 포가마를 때리고 병이포를 잡을 때 넘길게요. 뭐 응수 따라서 뭐 나중에 상장 터질 수도 있으니까. 이게 중앙상으로 양득을 해도 되는데 제가 이렇게 때리는 건요, 중앙상을 좀 더 활용하겠다라는 거예요. 이거 지금은 안 잡을 수 없을 거예요. 여기 안 잡을 수는 없단 말이죠. 눌러놓고 포마타를 했을 때 상이 나오지 못하도록 눌러놓고 여기서 국 내리면은 포가마를 때리고 병이 포 잡을 때 상장 치면 차가 죽으니까 아마도 살을 띄우겠죠. 내리면 일단 때려. 응? 뭐 너도 때렸어? 아, 이런 수가 있었어? 이거는 잡아줘야지. 잡아주고 잡으라 이겁니다. 잡으면 이제 면포를 놓쳐. 그럼 병이 다시 피해야 되는데 원위치로 이렇게 피할 거 아닙니까? 그럼 차가 빠지면서 포를 달라고 하면은 살을 뭐 어느 쪽이든 닫을 거 아닙니까? 이때 그냥 말을 이렇게 죽이면서 면포를 뗄 수도 있어요. 마포대 할 수도 있죠. 음? 진출하고. 그래서 뭐 때에 따라서 궁중포를 간다라는 뜻이겠죠. 근데 일단은 막아 나간 거는 이렇게만 내려가도 이게 양방수죠. 지금 병을 옆으로 쓴다면은 여기 마 주고 그냥 줄 당길 수 있어요. 당기고 마 잡으면 밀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둘 수도 있고 병을 쓰면 마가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아주 좋죠. 일단은 양방수 걸어주기. 지금 이런 애들이 살아있는 척하지만 다 죽어있는 기물들이에요. 이거는 잡아야지. 안 잡을 수가 없어요. 병타 장군 나오니까. 잡고 이상 죽어있죠. 상 잡고 이 독병도 뭐 거의 죽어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지금 마가 이렇게 빠지면 병사 양방수.
초 남았습니다.
그렇죠. 뭐 너무 기울었죠. 원앙마로, 아니 귀마로 원앙마 한번 깨볼게요.
귀상 진출하면 병을 열고 차기를 열면은 마가 나오고 중앙조를 열면은 이제는 니맘 귀포입니까? 오른쪽 차 빠르게 진출해서 왼쪽 상 나가 볼게요. 야, 이분 좀 두시네. 바로바로 이거 정답 착수. 그냥 0.1초 만에 나와버리시네요. 그럼 좀 둔다라는 거거든요, 장기를. 묘수없나? 묘수 없나? 일단 두 칸. 변으로 가라 이겁니다. 열면은 포가 넘어서 차를 씌우니까 변으로 붙이세요라는 뜻인데 안 붙였으면 일단 씌우면서 양득할 거예요. 이러면 지금 양득이 보장이 돼 있다라는 거죠. 양득 당했습니다. 한에서는. 양득 당했으면 이제 나중에 뭐 한 박자, 두 박자 가면서 면포와 초마를 위협할 수 있겠죠. 야, 이번엔 뭐 한번 해라 좀. 응? 이건 애누리가 없지. 때려. 차 걸렸잖아요. 그럼 다시 빠지면서 또 차 걸어주고 안 피할 수 없단 말이에요. 한 칸 뭐 들어서겠죠. 이 정도까지. 여기까지 오겠죠. 여기서 응? 상을 바로 잡지 않고 이렇게 씌워볼게요. 이러면 병을 열면은 여기 포장군에 차가 죽어요. 상이 나오면 반대차가 죽으니까. 그래서 살짝 쫓으면서 너 들어가봐. 너 일단 들어가봐 해놓고 상을 잡는 게 아닙니다. 반대로 넘어서 또 이 병을 이건 좀 고민해 볼게요. 살짝 일리 있네. 이럴 때는 자, 좋아요. 여기까지 잡을게요. 잡으면서 응수타진. 포장 치면 한 포가 막죠. 일단 뛰어들어가. 이 말을 달라고 하면서 이거 안 가면 먼저 이렇게 쉬우니까 한번 응수 보고 그 다음에도 넘어올 수 있긴 있습니다. 여기 넘어올 수 있으니까 지금은 잘 봐야 돼요. 조금 공격적으로. 좋아. 조금 공격적으로 막아 나가 볼게요. 지금 넘어올 수도 있고 안 넘어올 수도 있어요. 초포가 우삼주 가서 공격하는 게 그냥 단순하게 넘어서 차를 걸면서 방비가 되기 때문에 한 포가 넘어오느냐 안 넘어오느냐 이건 선택 구간입니다. 이렇게 빠질 수도 있죠. 상달라고 선수로. 먼저 넘어왔군요. 바닥 누르겠다. 이런 데 갈 수 있죠. 이렇게 차기를 열면서 쫓으면은 바닥 갑니다. 못해요. 이렇게 내려오는 게 의미가 없죠.
일단 한번 쫓아요. 점수 역전했으니까 이게 대차라, 이거 대차. 대차를 좀 해주세요. 만약에 병을 쓸면요, 조를 씁니다. 이렇게 둘 수 있어요. 이거 조금 일장일단이 있네. 병을 쓸면 조를 쓴다. 차가 죽으니까 차가 빠진다. 차가 차를 잡는다. 포가 차를 잡는다. 상병타를 하면 마가 여기 떠서 포조를 양빵 거네요. 그럼 위로 띄워야 되네요. 뭐 이런 정도 있네. 자, 조를 쓸고 차가 옆으로 가라 이거죠. 옆으로 가세요. 이건 뭐 병을 여는 건 말이 안 되죠. 이거는 바로 가야죠. 그리고 막 차를 씌우고 갈 수 있나요? 좋아요. 여기서 한 박자 귀마 진출. 이제는 마가 뜬다라는 건데, 자, 좋아요. 여기 두 칸을 살짝 들어서겠습니다. 상대가 이게 들어온다라는 뜻일 확률이 매우 높죠. 보세요. 오세요. 꼬시는 겁니다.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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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방풀이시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들어올 자신이 있습니까? 응? 아니네. <laughs> 들어오네. 3줄. 자, 차가 상을 당장 위협하긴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포가 면으로 오는데 박자가 오래 걸리죠. 그런 단점이 있어요. 일단 돌아와주고 지금은 차가 조를 못 잡죠. 졸 잡으면 포마타 선장군의 차가 죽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이 조를 못 잡아요. 들어왔으면 면포 위로 띄우려고 했어요. 병을 이렇게 쫓아서 포를 쫓으면 포가 우변을 와서 쌍포로 한 차를 공략하려고 했어요. 이거 봐라. 이게 들어가줘야 돼 지금. 지금 들어가면서 이게 빨리 잡으라 해야 돼요. 병이상을 잡아야지만 조리병을 잡으면서 이게 차가 병을 선수로 걸거든요. 만약에 차를 이렇게 한 칸 띄워서 이 상맥을 막는다면 포가 넘습니다. 넘었다가 반대로 오면은 차 선수로 걸리니까 상대 이렇게 차가 빼든가 해야죠. 그렇구나. 그럼 두 번째 줄. 이건 뭐예요? 다음 수에 장군 치면은 포가 안 오고 살을 내린다면 포마타 선장군 있죠. 그래서 응수를 지금 내놓으세요 이거예요. 빨리 잡아주세요. 안 잡을 수 없을 거예요. 안 잡았어? 이건 애누리가 없죠. 장군 치면은 포가 안 넘어올 수가 없단 말이죠. 사 내리면은 포마타 선장군이니까. 그럼 그때 상병타 하면서 병이 공짜. 이게 매우 귀중한 병이죠. 아이고 깜짝아. 공짜.
어? 차가마를 잡으면 뭐 이렇게 온다는 뜻인가요? 글쎄, 이건 안 되지. 이게 차가마를 잡으면 이렇게 옵니다. 그럼 차가사를 잡거든요. 아니, 뭐가 됐든 이건 잡아야죠. 이렇게 온다는 뜻 아닐까요? 다들 어서 오세요. 이쯤에서 제 스타일. 이미 양마가 살아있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대차를 할 수밖에 없도록 잡고 옆으로 쓸어주고 다음 수에 밀면은 마주구니까 응수 나와줘야죠. 야, 이제 별별 소문과 별별 어그로들이 진짜 난무하는구나. 장기판을 팔아서 강남에서 참치를 먹는 것도 아니고 막았다고? 나중에 이런 자리에 오는 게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요. 에이, 그냥 공격적으로 중포. 이게 빠르죠, 발이. 그렇죠, 기울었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잘 뒀습니다.